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을 나누고 싶은 폰단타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 주식시장이 열리기 전이나 주식시장이 끝난 후에 걷기 운동을 자주 하러 나오는 저수지 공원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구독, 구독자 님들께서 관심 종목을 어떻게 선정을 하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 관심 종목 선정에, 선정 영상에 앞서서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먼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세상에는 나쁜 종목은 없다입니다. 아무리 개잡주라도 장대 양봉은 만든다는 말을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내가 매수한 종목은 내 종목은 최고의 종목이다라고 먼저 생각을 가지시고, 세력이 양봉을 만들어 내가 수익을 낼 때까지 세력을 따라다닐 거야 란 마인드로 주식시장이 열리면 옆도 뒤도 보지 않고 내 종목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닥에서 기는 종목들은 그날의 주도주 핫한 종목들이 아니기에 하루하루 호가창을 보고 있으면 거래량이 없기에 정말 하루가 길고 지겨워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 처음에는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급등하는지 다른 종목들을 쳐다보게 되고 돌려보게 되고 찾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는 제가 이제까지 경험을 해보고 나니 아무짝에도 없는 제 매매에 도움이 일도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괜히 그러한 종목들을 보고 있으면 오십 퍼센트의 남은 시드가 있기에 뇌동이 일어나 괜히 한번 찔러보고 싶고, 심심한데 조금만 더 들어가 볼까 하고 하여 자신도 모르게 매수해 버리거나 매수를 하지 않더라도 내 종목은 안 움직여서 괜한 자괴감에 빠져 버릴, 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점이 저는 참 무서운 듯 하였습니다. 그러한 이러한 점들도 내 종목이 이, 삼 일 아니 한 달을 한 달을 기다리더라, 기다리더라도 어느 순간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여 내가 큰 수익을 내는 순간 모두 사라져 버리고 이렇게 수익을 안겨다 준다면 그 순간 바로 좋은 종목이구나 라고 바뀌어 굳이 다른 종목은 쳐다도 볼 필요가 없어 란 마음을 점점 갖게 되고 다지기, 다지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리고 주식은 기다림이라 어, 주식은 장대 양봉이 나올 때까지 여유있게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이때 마냥 기다림이란 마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제가 대응, 대응이라 했습니다. 대응을 하면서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응을 하면서 기다리면 큰 기회가 왔을 때 수익의, 수익이 크게 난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큰 수익은 또 내가 매일 두 눈을 집중하며 힘들게 빠른 단타를 쳐 매일매일 수익금을 올리는 것보다 분명 크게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것입니다. 이 또한 제가 분명 매일매일 수익을 인증하며 여러분들께 최근 저의 달라진 수익금을 통해 보여드렸습니다. 저도 예전에 장중 빠른 단타를 쳐 수익을 조금씩 올리며 매매를 해 보았지만 초보 개미는 순간 매수하는 금액을 한 번에 단 한 번에 일억, 이억씩 태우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랍니다. 아니 거의 불가능하다 할 수 있답니다. 수익금을 크게 내기 위해서는 수익은 매수금에 비례하기에 분명 한 번에 들어가는 금액이 커야 합니다. 초고수 분들도 금액이 크게 들어가면 여기서 하락할 때 손실금, 손실금 또한 크기에 그것을 염두에 두고 있기에 절대 끝까지 기다려 크게 먹지 않고 소수점 수익이나 또는 일 퍼센트, 이 퍼센트에서 수익을 보고서 바로 빠져나오, 빠져나온다는 것입니다. 매수한 금액이 크기에 일 퍼센트, 이 퍼센트만 먹어도 수익금이 크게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런데 저와 같은 여러 초보 개미분들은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답니다. 그렇게 따라 하다간 한 번에 하락을 맞아 손절도 못하고 벌벌 떨고 있다가 할 수 없이 손절을 하게 되어 큰 손실을 입는 경우가 허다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 또한 그것을 알기에 빠른 단타를 친다 하여도 적은 금액으로 들어가 적게 먹고 나, 나온다는 것이 다반사인 것이죠. 그 대신 또 매수 종목들을 많이 하여 수익금을 조금 크게 쌓아 나간다는 것입니다. 쉽게 한 종목에 만 원씩 수익을 올린다 치면 열 종목이면 십만 원, 이런 식으로 주식시장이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여러 종목들을 찾아 단타를 치는데, 그러한 수익금들이 하루하루 쌓여봐야 하루에 고작해야 몇십만 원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빠른 단타가 사실상 해보면은 엄청 피곤하고 힘들다는 것입니다. 거의 시장이 끝나면 어, 내 머리도 아프고 몸도 피곤하여 정말 저도 걷기 운동을 하고 싶어도 하기 싫다는 생각이 막 들고, 그렇게 엄청 어떤 큰 에너지 손실을 준다는 것을 느끼고 알았답니다. 그런데 어, 그 몇십만 원도 그 당시에는 엄청 큰 금액이라 그 피곤함을 감수하고 계속해서 단타를 쳐왔지만, 지금의 제 매매법으로 바뀐 뒤에는 그 몇십만 원의 큰 금액도 저에게는 어떠한 저의 어떤 매매법을 어, 어떤 어, 어, 바뀐 매매 금액에 비하면은 아주 적다는 것을 이제는 느끼었답니다. 어, 저의 바뀌지, 바뀌어진 매매법으로 제가 매매를 해본 결과 저는 지난 삼 개월간 어, 삼 개월 동안 어, 바뀐 매매법으로 매매를 해보니 월천이란 금액을 넘어서는 엄청난 수익을 올렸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도 보고 제가 인정을 해 보았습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시장은 어, 여러분들도 느끼, 느끼셨겠지만 고수분들도 결코 쉬운 시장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제 매매법으로 큰 수익을 달성하였습니다.
종목 선정 방법을 알려드리기에 앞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가 어디 그 큰 수익금을 어, 얻을 수 있는 것이 어디 시장에 주도주, 주모, 주도 테마를 가진 어떤 불타는 종목을, 종목들을 매수했나요? 저는 그런 거 전혀 모를 거니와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 그날에 어떤 지수라든가 시장 상황, 뉴스, 주도 테마 그런 거 저는 찾아볼, 어, 찾아볼 줄도 모르고 찾아볼 생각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 어떤 어, 제가 아직 어, 초보 개미라 여러 어떤 전문적으로 이렇게 조, 그런 금, 그런 시장의 뉴스라든가 주도 테마별로 종목을 골라서 분류를 해 놓는다는 거나 놓는다는, 놓는다는 것을 저는 아직까지는 어, 그런 것들은 할 줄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수익금, 수익금이 크게 내다 보니 어, 옛말로 어리한 게 당수 팔단이라고 제가 그렇게 어리한 게 당수 팔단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니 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초보 분들께서도 저를 보고 희망을 가시, 가지셔도 될 것입니다. 주식시장은 아무것도 몰라도 돈만, 돈만 벌면 최고고 장땡이, 장땡이 아닌가요? 저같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힘내시라고 먼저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생초보도 돈 따는 시장인데 저보다 똑똑하고 유능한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돈 많이 벌 수 있는 것이지요. 이 또한 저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영상을 결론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서두가 많이 길은 듯 합니다.
오늘의 결론의 한마디는 주식시장은 멘탈이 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종목도 나쁜 종목은 없더라. 장대 양봉을 만들지 않는 종목은 없더라. 그럼 우리는 그 장대 양봉을 만들 때까지 세력이 어떻게 흔들고 흔들고 흔들면서 가든 우리는 내가 매수한 종목에 대해서 옆도 뒤도 돌아보지 않으며 내 종목을 연인들이 밀당을 하듯 우리도 세력과 밀당을 하며 큰 수익을 노리며 따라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어, <coughs> 내가 수익을 채, 내가 수익을, 내가 매수한 종목을 수익을, 수익을 챙기고 빠져나온다면 누군가는 또 제 종목을 큰 수익을 내게서, 내기 위해서 분명 들어올 것입니다. 내가 버린 종목을 분명 매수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고생한 종목들, 개잡주들을, 고생한 종목들은 개잡주라면서 개잡주 겨우 탈출했네 하면서 성질내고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버린 종목을 어, 어, 다른 어떠한 개미가, 개미가 또다시 그 타임에 다, 다시 들어와 큰 수익을 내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어, 여러분들이 힘들게 버렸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최고의 종목이, 종목이다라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그런 큰 종목을 여러분들도 앞으로는 개잡주라고 일컫지 마시고 내 종목이 최고의 종목이다 라고 나에게 큰 수익을 가져다 주, 주는 종목이다 라고 확신을 하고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대응을 하고 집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저는 그렇게 매수한 종목들을 음, 세력과 함께 이리저리 세력을 따라다니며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젠 내가 매수한 종목이 어, 최고의 종목이다 라는 생각을, 확신을 가지시고 앞으로는 옆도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않는, 돌아보지 않는 멘탈을 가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종목 선정에 있어 무슨 특별한 방법, 방법이 있느냐? 매일 수익을 올리고 큰 수익을 올리니 종목 선, 종목 선정에 무슨 큰 해답이 있는 것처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그런 건 없습니다. 내가, 내가 매수한 종목이 최고다, 최고다란 멘탈만 가지신다면 그 어떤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대응, 이 대응을 잘 해야, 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대응을 또 잘 하는 것이 제 매매법의 하나, 하나인 것이고요. 그래서 언제나 대응, 대응을 잘 해야 큰 수익을 내는 것이지, 대응도 못하고 종목이 하락한다고 해서 가만히 쳐다보고만 있으면 큰 수익은 물 건너 갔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버린 종목을 누군가는 그것이 최고의 종목이다 라고 큰 수익을 올리고 그렇게 생각하고 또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여러분들도 이제는 내가 매수한 종목은 최고의 종목이다 라고 누군가는 많은 사람들이 눈독 들이고 급등할 경우에는 많은 개미들이 달라붙고 눈독을 들이기에 세상에는 그 어떤 종목도 나쁜 종목은 없는 것이랍니다. 아무리 호가창이 움직이지 않고 하더라도 급등을 맞는다면 호가창이 여러분들이 판단도 못할 정도로 많은 호가들이 움직이고 변화 무상하게 움직이고 어, 크게 상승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상승을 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들어가서 쉽게 말해서 발바닥에 잡으면은 어, 우리에게 큰 수익이 상승을 할 시 우리에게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세상에는 나쁜 종목이 없으며 여러분들은 그 최고의 종목을 매수하셨으니 앞으로는 옆도 뒤도 돌아볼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내 종목에만 집중해서 흐름을 파악하고 세력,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고 그렇게 세력이 장대 양봉을 뽑을 때까지 여러분들은 대응하고 따라간다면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분명 안겨다 줄 것입니다. 종목 선정이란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종, 선택한 종목이 최고의 종목이고 최고의 큰 수익을 가져다 주는 것이지 어떤 다른 특별한 해답이 있는, 있는 것이 아니랍니다. 그럼 그런 멘탈을 여러분들은 강하게 가지시고 앞으로 주식시장에 임하시면 분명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다 줄 것입니다. 저는 이 말을 먼저 제가 종목 선정하는 방법에, 방법을 알려드리기에 드리기에 앞서 해, 해드리고 분명 짚어, 짚고 짚어드리고 종목 선정을 알려드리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해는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잠시 후에 다시금 제가 제 나름의 종목 선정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거기에 따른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